여자를 잘해주니까. 그리고 자, 멀리 내다보는 지혜는 있어요. 하지만 실행력은 부족하고 끊고 맺는 게 기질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회를 맞이를 했지만 머뭇거리다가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수리매화에서 그 매화역수에서 숫자 2는 너무 생각을 장고를 하면 악수를 둔다 그래요. 밤새 초가지붕을 졌다 부쉈다 했는데 결국에는 나쁜 결과 쪽으로 내가 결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2는 굉장히 셈을 잘하는 숫자예요. 그래서 바둑도 잘 두고 여기서는 계획이나 구상, 설계, 은행원 또는 뭐 관리직 이런 일들을 하실 경우에는 좀 도움이 많이 된다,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선천수 2는 정화잖아요. 자, 정화는 우리 팔방미인이다 그래요. 팔방미인이다. 그래서 정화는 예술성도 있고 남자는 애처가고 뭐 이래요. 그리고 부인을 좀 옆에다 달고 다니려도 하고 이래요. 그리고 감성적이고 재주가 많고 이제 예술성도 있다. 그러니까 멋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꼼꼼해서 일을 잘 저지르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운에서 이제 이자가 오면 변동, 매매, 직업 변동 뭐 이런 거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자, 2, 1, 3으로 시작이 되죠. 2, 1, 3에서 보면은 자, 2, 1, 3은 일단 이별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온 거예요. 3, 9, 3 이렇게 보면 213에는 이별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왔어요. 자, 1은 우리가 여기서 1년 중에 키워드가 왔는데 1은 우리가 충은 배신자, 합은 귀인을 만난다, 새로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213이 왔다라는 거는 자, 이거는 이별이라는 걸 가지고 왔기 때문에 213에서는 우리가 부부 이별 아니면 노인과 환자는 사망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자, 213의 이제 전체 운을 보면 귀인의 도움으로 새로운 일을 하고 싶다, 변동하고 싶다, 그 의욕과 뭐 귀가 왔기 때문에 의욕이 더 발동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새로운 일, 사람, 장소로 가고 싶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사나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2에 5가 오면 우리 이거는 땅 매매, 뭐 2, 4 이렇게 돼요. 그리고 6이 오면 직장의 변동. 자, 그 다음에 1이 오면 이거는 사람의 변화예요. 그럼 우리 여기서 봤다시피 1이 왔기 때문에 요 사람의 변화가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합으로 붙을 때는 인연이 이루어지지만 충으로 됐을 때는 배신자가 되고 새로운 인연이 사람이 이제 나한테서 떠나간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면 그 다음에는 자, 5, 4, 9 우리가 인묘진월이 되죠. 그럼 우리가 보면은 내가 아, 이별의 기운을 가지고 있구나. 그러면 자, 여기서 신일주, 사일주, 해일주는 변동을 꿈꾸면서 이제 일이 시작되는 거죠. 자, 요렇게 합이 들으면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5, 4, 9 우리 사오미 달로 넘어가면 여기서는 자, 우선 합된 달의 문서를 취해라. 우리가 이제 오토가 붙었기 때문에 여기선 과감하게 크게 변동을 하고 싶다, 문서적으로 성취를 하고 싶다 이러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합된 달에 해라. 그리고 자, 올해는 귀인이잖아요. 사람이 도와서 나의 일이 과감하게 추진되면 능력으로 발휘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는 5라는 건 특유의 이제 자리 이동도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갑자기 이동할 수도 있다 이렇게도 봐줄 수 있어요. 그리고 신, 유, 술 이렇게 다가오면 가을이 이제 왔어요. 신유술에서는 자, 오토가 부딪힐 때 인일주, 인신충 뭐 이렇게 걸렸을 때는 여기서 교통사고 주의해야 돼요. 갑자기 교통사고가 갑자기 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능력이 발휘됨으로 인해서 문서적으로 놀랄만한 성과가 과감하게 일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자, 파로 깨질 때, 충으로 깨질 때는 놀랄 일이 생기고, 자, 놀랄 일, 경파 놀란다. 자, 놀랄 일이 생기고 문서적으로 손해볼 수가 있으니 과감하게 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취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면 돼요. 손님들이 왔을 때 뭐 안정적으로 취해라 그러면 그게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하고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 그러면 조금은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좋고, 여기서는 자, 갑자기 내가 더 밀어붙이는 생각이 들 때니까 이때는 문서를 따라왔기 때문에 문서를 꼼꼼히 더 확인하고 추진해라. 또는 이렇게 들어오는 정보를 조금은 더 세밀하게 살피고 해라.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자, 393은 우리 상문살이에요. 자, 해자축 월에 가면 상문살이 왔는데, 상문살은 자, 합해도 상문살은 굉장히 불편해요. 이거는 뭐냐 하면 부도현상이 나거나 돈을 빌려줘도 못 받거나, 또는 자, 이거는 문서가 왔지만 귀신이 이렇게 왔기 때문에 귀신이 물고 가버렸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내가 투자를 하든 돈을 빌려주든 뭐 이런 것들은 금물이다. 그리고 자, 상문살이잖아요. 자, 초상은 사촌 이내만 가라. 하지만 그게 아닐 때는 1년 내내 가지 마라. 그리고 자, 이별을 우리가 좀 때우는 방법은 뭐냐. 이별을 때우는 방법은 장소와의 이별이에요. 장소. 그래서 자, 주부들 같은 경우는 뭐 한 2주간 친정을 다녀온다든지 아니면 장거리에 여행을 다녀오는 것도 좋고, 여기서 뭐 자녀가 있다 그러면 분가를 시키는 것도 그 이별을 때우는 거고, 그리고 장남이다 그러면 이 숫자가 오면은 이제 부모님이 사망하는 숫자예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자, 상문살이 온 거는 문서적으로 굉장히 죽을 만큼 힘든 거예요. 상문살이 왔을 때 문서적으로 실수를 하면 보이스 피싱도 당해. 내가 인테리어가 좋아서 계약을 했는데 장사가 안 돼. 손님이